자, 우리 루이사님께서 초등학교 선생님입니다. 교사입니다. 작년 신규 발령을 받고 올해 처음으로 삼 학년 학생들의 담임이 되었습니다. 큰 꿈과 희망을 가지고 시작했던 담임을 저는 한 학기만 해 힘들어 지금은 또 휴직 중입니다. 학생들 학부모의 민원이 저를 너무 힘들게 했습니다. 현재 저는 정신건강의학과를 다니고 있고 학교를 떠올리면 공황장애 같이 옵니다. 미래가 힘들고 어둡다는 생각이 더 힘들게 합니다. 어떻게 이겨낼까요? 일단 이 힘든 과정에서도 이렇게 우리 귓전명상 광주지부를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어, 이렇게 솔직하게 적어주신 게 많은 분들에게 또 도움이 되는 그런 질문이에요.
쌤, 그건 제 이야기가 아니라 사실 이 친구 이야기입니다.
아, 음, 아, 동료 교사고요.
저는 이 친구의 동료 교사고요. 네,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친구한테 여기를 제 친구가 망설여서 못 쓰고 있길래 사실 제가, 예, 제가 이 친구인 내용을 썼습니다.
음, 이걸 쓴 건 누구예요? 아, 못 쓰고 있길래. 음. 네네, 알겠습니다. 그 친구는 말할 수 없어요?
음,
<laughs> 그냥 인사만 해요. 예. 어디서 왔어요, 오늘?
목포에서.
목포에서 멀리서 왔네요. 아, 그래요. 지금 말하는 거 주저주저 하잖아. 딱 지금 이 시간에 딱 이렇게 당당하게 말해요. 괜찮아요. 선생님 앞에서 한번 그걸 나는 했으면 좋겠어요. 저는 얼마 전에, 얼마 전에 동사무소 공무원인데 서울에서 공무원 생활한 지 얼마 안 됐어요. 딱 선생님처럼 삼 개월 정도 됐어요. 근데 딱 휴직을 냈어요. 동사무소 일하는데 그 민원을 돈 타는 거 있잖아. 이렇게 뭐 어려우면 돈 타고 이런 거 생계 지원하는 그런 곳에 있다가 너무 민원이 강력하게 돌아와서 일을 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명상센터 서울까지 찾아왔더라고. 그분이 이제 물론 서울에 계시니까 너무 힘들다고. 그분이 집에까지 찾아오고, 어, 그 민원 넣었던 분이 더군다나 그 동장한테 메일도 보내고 뭐 수없이 많이 그랬나 봐요. 근데 그거 말을 안 들으니까, 그래도 회사를 다니니까 그 친구의 그 동장, 그 동사무소 다니는 그 분의 남자친구한테까지도 어떻게 알아가 전화를 하고 막 그랬다고. 그러니까 최악의 상황까지 가 있던 힘든 그런 상황에 뭐 정신과까지 다니면서 약을 드시고 계셨어요. 정신과 약 드시는 건 꾸준하게 드시라 내가 얘기를 했고, 그 대신 그 이외에 다른 걸 좀 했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그걸 극복했어요. 그래서 다시 휴직 복직했어요. 복직해서 지금은 잘 다니고 있어요. 그런데 그, 그런 사람은 그분뿐 아니라 그분이 이제 경고를 먹고 경찰서까지 막 가고 그랬거든. 그분하고 법적 소송까지 간 입장에 그분들하고. 네, 그분들은 이제 접근 금지가 됐지만 그런 분들은 또 생긴다는 거예요.
그분만뿐만 아니라 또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채환님 그분이 가고 나니까 그분보다 강한 분 아니지만 그분하고 비슷한 분이 또 생겨서 정말 힘들어요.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근데 채환님 하라는 거 그거를 꾸준히 하다 보니까 그래도 지금은 그때만큼은 마음의 불편함이 생기진 않아요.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완전히 사라지진 않는다. 지금 이것도 학생이 다양하잖아. 다양하고 엄마 아버지도 굉장히 다양하거든. 그래서 지금 여기서 이 부모, 이 학부모들만 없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지만 그거는 사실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아까 제 재행무상, 제법무아, 일체개고라고 얘기했잖아요. 무상고무아라고 얘기했잖아요. 이게 고통이거든. 고통 중에서 가장 힘든 고통이 뭔 줄 알아요? 원증회고야. 원증회고. 내가 원망하고 싫은데 만나야 되는 인연이에요. 그게 시부모가 될 수도 있고 때로는 부모가 될 수도 있어. 근데 그게 우리 인간에게 누구에게나 찾아오는 고통이에요. 선생님에게만 오는 게 아니라. 이게 선생님의 지금 어, 옆에 선생님도 선생님인데 옆에 계신 분도 선생님인데 이런 상황이 없었느냐? 분명히 있었을 거예요. 비슷한 상황이. 근데 선생님은 지금 이제 학생을 맡은 지가 이제 초보니까 아직 그 초보 선생님이니까 더 힘들게 느껴지겠지. 음, 그래서 일단 휴직은 잘 냈다고 봐. 나는 마음에 좀 다스리고 휴직을 잘 냈는데 이거를 극복하고 그 사람들이 내 삶에 사라진다 하더라도 또 다른 학부모가 내 인생에 찾아온다. 그러면 내가 이제 선택은 두 가지밖에 없어. 내가 이런 직장을 포기하느냐, 그래도 이걸 이겨내고 계속해서 다니느냐, 이거밖에 없어. 그 동사무소 직원도 똑같았어. 딱 선생님처럼 어린 친, 이제 어렸어요. 그분도. 다녀야 될까 안 다녀야 될까. 근데 어렵게 직장 구했으니까 동사무소의 공무원으로 어렵게 됐으니까 다니고 싶은 마음만 너무 힘든 거야. 그래서 일단은 삼 개월 동안 이 개월 동안 병원을 다니면서 휴직하면서 명상을 한 백 일 동안 했어요. 그리고 복직을 했어요. 지금은 어려운 상황이 있는데도 잘 다니고 있고 매번 그분의 댓글을 제가 명상, 여러분 댓글 달면 제가 다 보거든요. 확인하고 있어요. 잘 다니고 있어요. 힘들지만. 그래도 옛날보다는 좋아졌다는 거예요. 음. 본인은 제 말을 들으니까 어떤 생각이 들어요? 음, 지금 가장 힘든 게 그 사람들, 학부모들에 대한 어떤 트라우마예요? 아니면 맞아요? 그 학부모들이 얘기했던 트라우마?
그러니까.
음, 어, 울어도 돼. 울어도 괜찮아. 울으라고 이 자리가 만든 거예요. 음.
방금
음.
교사가 되고 싶다고 생각을 해서
교사가 되고 싶었는데 어릴 때부터. 그 선생님이 지금 시작해서 입을 뗐어. 박수 한번 쳐줘, 입을. 아. 그래, 우리가 제가 항상 얘기하는 거, 한 사람을 살리는 게 인류의 시작이라고. 선생님이 지금 선생님의 눈물 하나로 많은 분들이 지금 힘, 힘을 주고 있어요. 그리고 선생님이 지금 여기 입을 떼고 그리고 이곳까지 온 거, 그 무거운 힘과 그 힘든 상황을 너무나 저는 잘 느끼거든. 저는 이거를 오랫동안 봐왔잖아요. 선생님 같은 분들을. 여기 움직이는 것도 힘들어. 이 자리에 앉아있는 것도 힘들고. 근데 선생님이 지금 마이크를 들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 그리고 선생님은 지금 이 순간부터 좋아질 수밖에 없는 사람이야. 그건 제가 지금까지 수천 명을 만나봤기 때문에 알 수 있어요. 분명히 좋아져. 그 이제 말을 띄면 돼. 자, 어릴 때부터.
공부도 열심히 하고
음.
열심히 살았다고 생각을 했는데 공부도 열심히 해서 살아갔는데
음. 음.
내가 잘못한 게 없는데 자꾸 나한테 욕을 하고.
그래. 아, 그래.
그래, 저 얼굴 한번 보세요. 저 얼굴. 어, 얼굴. 어, 눈 돌리지 말고 선생님의 눈을 한번 보라. 그래, 눈 봐. 제 눈을 한번 보라고. 응, 눈 돌리지 마. 그래, 잘하고 있어. 응, 그래. 코로 한번 숨을 들이마셔. 어, 저 눈 돌리지 마라 그랬잖아. 어, 눈 돌리지 마. 눈 돌리지 말고 그냥 선생님 자연스럽게 봐봐요. 봐봐요. 선생님 이쪽 눈 보세요. 그리고 선생님 이쪽 눈 보세요. 코 안 보세요. 그리고 입 안 보세요. 그래, 이마 안 보세요. 모자 안 보세요. 제 별명이 도토리거든? 어, 요거 썼다고 도토리. 어, 그래, 잘했어. 사람 볼 때 선생님의 눈은 마음의 창이거든. 선생님의 눈에 불안이 그대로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제 저를 바라볼 때도 자꾸 이렇게 돌리거든. 불안하니까. 그 제가 딱 보는 게 눈이에요. 그 사람 눈. 이 사람 마음이 지금 힘들고 흔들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지금 눈을 돌리지 않는 연습을 지금 해보라는 거예요. 지금? 어. 자, 먼저 사람의 얼굴을 빤히 보면 여러분 힘들어요. 얼굴을 눈을 자꾸 빤히 보면 힘들어. 그럼 이쪽 눈도 보고 저쪽 눈도 봐봐. 코도 봐봐. 입도 봐봐. 그러면 쉬워. 눈이 피로감이 없어. 이마도 봐보고 눈썹도 봐보고. 근데 이 사람은 자신을 보는 것 같아. 근데 얘기하면서 안녕하세요, 저님. 근데 말이에요. 근데 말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볼 때 눈을, 그 사람 그런다고 자꾸 아이 컨택만 하면 힘들어. 뭐 거짓말 하나 이렇게 지켜보는 것 같잖아. 그럴 때는 그냥 이쪽 눈썹도 안 보고 눈도 안 보고 코도 안 보고 입도 안 보고 이렇게 보면 돼. 그러면 자연스럽게 바뀌어. 이런 연습을 하는 거야. 좀 불안할 때. 사람을 보고 얘기할 때 불안하잖아? 그때 이렇게 하라고. 지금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린 명상이다. 이게 body scan 명상이에요. 하나하나를 지켜보는 게 body scan 명상이에요. 음. 그러니까 선생님이 지금 눈이 괜찮잖아. 선생님 지금 처음 내 이야기 했을 때 처음에 이렇게 해서 또 이렇게 돌아가고 계속 이렇게 얘기했단 말이야. 그게 지금 숨하고 호흡하고 같이 딸려서 호흡도 안 나오고 말도 안 나오고 몸은 떨리거든. 제 마이크 한번 잡아봐요. 음, 마이크 잡아봐요. 음. 마이크 잡아봐요. 안녕하세요 해보세요.
안녕하세요.
음, 안녕하세요 해보세요.
안녕하세요.
어, 그래. 선생님, 그래, 지금 하루에 한 번 약 먹어요?
네 번.
네 번 먹어요? 아, 그래. 약 네 번 병원 의사 말대로 잘 먹고, 이제 조금씩 좋아지면 세 개로, 두 개로, 한 개로 줄일 거예요. 지금은 상황이 조금 힘드니까. 그리고 아까 얘기했잖아. 내가 아무것도 잘못 없는데 무안의 비행기 사고는 왜 나요? 응? 내가 아무것도 잘못 없는데 총기 난사로 어제 여덟 살, 열 살 아이들이 교회 안에서 다 죽었어요. 아무 잘못 없어요. 응? 제가 그랬잖아. 인생은 고통이 왔다 갔다 한다고, 희노애락. 아무 잘못 없어도 교통사고 나서 죽을 수도 있어요. 아무리 큰 잘못을 해도 요리조리 잘 뛰쳐나가서 법의 영향을 안 받고 떵떵거리면서 사는 인간도 있어. 이게 인생이야. 그 인생을 본인이 너무 희화했다는 거예요. 인생은 고통도 있고 즐거움도 있어. 내가 원하지 않는 것도 만나야 되고. 본인이 가장 억울한 건 뭔지 아세요? 내가 잘못한 것도 없고 아무리 정말 청정하게 내가 앞만 보고 공부 열심히 하고 누가 피해준 것도 없이 살아왔는데 왜 잘못한 것도 없는데 저 사람은 나를 고소하려고 하고 신고하려고 하고 나를 왜 협박하지? 이게 지금 본인의 가장 큰 트라우마예요. 아무 잘못이 없어도 죽을 수도 있어. 그저께 엘리베이터 타고 가는 삼십 대 여성이 갑자기 남자가 헬멧을 쓰고 돌아가지고 갑자기 그 여자의 머리채, 머리끄댕이를 잡고 헬멧으로 사람을 막 내리치고 폭행을 한 경우 있어요. 그리고 부산 돌려차기 사건이 있었죠. 여자 엘리베이터 타고 가는데 갑자기 남자가, 그 덩치 큰 남자가 갑자기 돌려차기 해가지고 그 여자를 기절시켜가지고 어두운 곳에서 성추행하고 막 그랬잖아. 그 사람 잘못이 있어서 그랬을까? 아무 잘못이 없었어요. 그러면 그 여자는 지금 제대로 걷지도 못해.
십이 년 받아가지고 항소했잖아. 십이 년이 어떻게 될 수 있나? 십이 년 후에 그 남자가 얘기했잖아. 나가서 가만두지 않겠다고. 그걸 같이 감옥소에 있는 사람한테 얘기했단 말이야. 그게 밖으로 새어나왔어. 다행히 감사하게도. 그래서 이번에 항고에서 이십이 년 됐잖아. 십 년 더 늘었단 말이야. 자, 그 여자 지금 제대로 걷지도 못해. 그 충격. 엘리베이터 기다리다가 갑자기 차서 충격으로 넘어져서. 그럼 그 여자는 뭔 잘못이 있어서 그렇게 됐을까? 그리고 그 이후, 이후에도 이십이 년 후에도 그 사람이 나에게 해코지할까 봐 그 충격을 이십이 년 동안 트라우마 속에 살아야 되거든. 또 십이 년은 얼마나 더 무서웠을까? 이게 인생이에요. 인생. 나에게 왜 이런 고통이 찾아올까? 그게 아니라, 그러면 그 여자는 죽어야 돼, 살아야 돼? 그래도 살아야 되잖아. 그 고통을 당했지만 살아야 되잖아. 살았으니까. 충격을 받고 넘어지다가 뇌진탕으로 죽었을 수도 있잖아. 그래도 살았으니까 살아야지. 인생이 이런 거예요. 인생을 받아들여야 돼. 그래서 지금 이곳에 왔고 내가 선생님하고 비슷한 상황에 있는 사람들을 많이 만났거든. 좋아지더라니까. 아까 저 일 년밖에 안 했는데 나중에 사십 년 동안 이 고통을 어떻게 선생님 이겨낼 수 있어요? 이렇게. 처음 초보 운전 때 운전해요? 운전해요? 안 해요? 그래. 처음 나중에 초보 운전 딱 뛰면은 앞에까지 못 가. 장거리 못 가. 고속도로 못 가. 덜덜덜 떨린단 말이에요. 운전도 그런데. 교직 생활이라는 게 얼마나 많은 사람, 차는 차 내가 운전하는 것만 잘 신경 쓰면 되지만 이 교직 생활은 수없이 많은 학생들과 교직원 다 민원, 뭐 동사무소 똑같이 맨날 다른 사람 민원이 다른 사람이 와. 그러니까 공무원이라는 그 직업이 쉬운 직업 같지만 어려운 직업이에요, 사실. 수없이 많은 사람하고 대응해야 되거든. 그게 좋은 직장이라고 할 수도 있지만 또 힘든 직장이기도 해요. 근데 본인은 내가 봤을 때는 교사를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 아픈 친구의 마음을 더 잘 이해해 줄 수 있을 것 같아. 학교에서 힘든 친구들, 이렇게 왕따하는 친구들, 또는 고통받고 괴로운 친구들, 선생님은 되게 스폰지처럼 그 고통을 빨리 받아들이거든. 그러니까 오히려 아프고 힘든 친구들한테 더 많이 안아주고 선생님한테 좋은 선생님이 될 수 있는 상이에요. 지금 이것만 잘 극복해 나가면 돼. 극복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그래서 지금은 두 가지만 하면 돼요. 병원에서 말하는 치료 잘 받고, 응? 약 제때제때 먹고. 오늘부터 귓전명상 일 일차 쳐서 시작해요. 그리고 내일은 이 일차 하고 모레는 삼 일차 하고 매일매일 지금 휴직이니까 시간이 있잖아. 여기 명상 안 시작하신 분들도 꼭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그 삼 주거든? 삼, 칠 일 하면 우리 머리에 습관세포가 생겨요. 삼, 칠 일 동안 하면 이십일 일. 그래서 다른 거 생각하지 말고 선생님 보면서 마이크 들고 하겠습니다 해봐요. 해봐요. 눈 돌리지 말고 그냥 선생님 보면서 하겠습니다 한번 해봐요. 하든 안 하든 자유지만 한번 해봐요, 말을. 어. 그러면 다른 말 한번 해봐요. 여기 못하게, 못하겠습니다 해도 좋고, 노력해볼게요 해도 좋고, 뭐 어떤 말이든 괜찮아.
아무것도 하기 싫어.
어, 아무것도 하기 싫은 게 그게 이제 우울증이고, 그러면 이제 내일도 아무것도 하기 싫어. 하루 이십사 시간이란 선물 중에서 본인이 계속해서 아무것도 하기 싫은 존재가 돼. 음. 그 이따가 바뀌면, 마음 바뀌면 얘기해요. 그러면 지금 충격 상태야, 약간. 음, 이런 상황이 본인에게. 그래서 어떤 것도 받아들이기가 힘든 상태. 왜냐하면 사람 자체를 이렇게 칸막이를 짓고 아예 접근을 못하게 이렇게 막고 있는 내면적인 그런 심리 상태거든. 그래서 힘든 거야. 그럼 이 말을 할 수 있어요? 마이크 한번 잡아봐요. 제가 따라하는 대로 한번 따라해봐요. 한번 아무것도 하라는 게 아니라 그냥 따라해봐요. 마이크 잡아봐요. 음, 잡아봐요. 어. 따라 나야 해보세요. 나야 이렇게.
아유,
나야 이렇게.
아,
어, 괜찮아 해보세요.
괜찮아,
음, 괜찮아 해봐요.
괜찮아.
음, 괜찮아. 음. 이 말만은 할 수 있겠어요? 어, 그래. 할 수 있대. 여러분 박수 한번 쳐주세요. <laughs> 그래. 그래, 그 말만 해. 그러면 힘들 때 거울 보면서 나야 괜찮아, 괜찮아 이 말만 해. 다른 말 하지 말고. 응? 뭐 고개 끄덕끄덕하네. 아, 아, 성공했다 채환쌤. 강력한 강적이 나타났다 오늘. <laughs> 잘 왔어, 잘 왔어. 뭐 명상을 하든 안 하든 그건 나중에 생각이 바뀌면 하고, 그냥 거울 보면서 나야 괜찮아, 괜찮아, 또는 이렇게 하면서 나야 괜찮아, 괜찮아 이 말만 해줘요. 가장 큰 위로는 나한테 하는 위로예요. 내가 나에게 하는 위로가 가장 커요. 무의식에 영향을 줘요. 잘 때는 꼭 더 하고 나야 괜찮아, 괜찮아 하고. 응? 여러분 같이 한번 해볼까요? 자, 토닥토닥 해봐요. 루시아님도. 어, 마이크 잡고 따라 해봅니다. 자, 코로 한번 숨을 쭉 들여 마셔봐요.
그리고 후 내쉬어봐요. 다시 한번 들이마시고 후 내쉬어봐요. 그리고 눈 조용히 감아보세요. 나야 해보세요. 괜찮아. 괜찮아. 힘들어도 괜찮아. 괴로워도 괜찮아. 다 지나가잖아. 이 세상에 영원한 것은 없다. 지금 이 순간이 나에게 가장 큰 희망의 순간이야. 힘든 세상 함께 살아줘서 고마워. 괜찮아. 괜찮아. 그렇게. 자, 코로 한번 숨을 쭉 들이마시고 편안하게 내쉬어줍니다. 네, 손 편안하게 내리고. 음, 그것만 반복해서 얘기하세요. 옆에 계신 선생님 같이 와주셔서 참 고맙네요. 이렇게. 첫 번째는 나의 괜찮아, 괜찮아 이 말만 참 반복하고, 두 번째는 코로 숨을 들이마시고 입을 내쉬, 입으로 내쉬는 코입 호흡을 반복해야 돼요. 수시로. 그걸 선생님이 자꾸 하라고 얘기해 주세요. 약간 올라올 때 좀 해봐 하면서 한번 해주고 같이 해주고, 그리고 괜찮아, 괜찮아만 해주고, 이 두 가지만 이십일 일 동안 한번 해봐요.